저는 고성 바다에 왔어요. 요즘 난리라는 매오징어 잡으러 왔습니다. 장화 신고 장비 준비하고 해변가로 가요. 이렇게 갯바위를 걸어다니면서 잡아볼 거예요. 야, 오늘 파도가 상당하네요. 여기 없나? 잠깐만, 저 파도 저거 어, 온다. 튀어. 다시 옆으로 가서 살펴봅니다. 잠깐, 여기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에이, 뭐야, 죽은 녀석이네요. 미안, 그냥 버려. 뭔가 딱 있을 것 같은 느낌. 하지만 없죠. 파도가 들어오는 입구 막기. 그래도 없죠. 야, 진짜 눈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요. 너무한다, 너무해. 그래서 저는 다른 해변으로 이동합니다. 오, 뭔가 느낌 좋아요. 뭐야, 도루묵 알이네요. 바짝 마른. 어디 보자. 여기도 도루묵 알. 역시 겨울 동해바다는 도루묵이 짱이죠. 이건 또 뭐야? 푸딩? 징그러워, 뭐야. 버려. 자, 방금 거기도 없어서 다시 다른 해변으로 왔습니다. 여긴 뭔가 진짜 느낌 좋아요. 파도가 참 예쁘게 치는데 혼자 걷고 있네요. 아, 인생. 어, 여기 죽은 매오징어 있습니다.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킵.
여기 또 쭉 있네요. 킵. 킵. 그래, 죽은 거라도 가져갑시다. 그렇게 더 주워서 집에 와서 손질을 마쳤습니다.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오징어 다섯 마리의 다리들. 튀겨 먹을 거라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너무 묽어. 한 컵 더. 묽어. 한 컵 더. 몰라, 그냥 해볼게요. 요리는 역시 야외에서 가마솥 뚜껑을 써야 제맛이죠. 오징어 삼형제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까불어 봅니다. 입수. 입수. 너도 입수. 기름이 엄청 튀네요. 이야, 진짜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반죽이 묽어서 한 번 더 입혀줄게요. 그렇게 완성된 오징어 삼형제. 진짜 오징어 맞습니다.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. 이 맛이 이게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? 하나 더. 와, 이게 진짜. 다시 하나 더. 다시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. 야, 진짜 박수. 이번에는 뭉태기로 갑니다. 이 매오징어 튀김이 무슨 맛이 나냐면 오징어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왜 과자 중에 새우깡, 자갈치 있죠? 그런 맛이 납니다. 이거 맥주 안주로 먹으면 저 정말 몇백 마리는 먹을 수 있습니다. 뭉태기 뭉태기 먹어줘야죠. 아, 뜨거라. 자, 남은 매오징어들은 몽땅 튀겨서 부모님 가져다 드릴 거예요.
야, 진짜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다. 그럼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. 안녕.